경우에는 뭐 건설회사나 엔지니어링사에서 이런 엔지니어링 위주의 그런 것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실 그런 내용을 많이 사용할 수도 있는 거고요. 사업장에서 실제 반응기나 이런 것들을 운영하시면서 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들, 뭐 아니면 뭐 건설 현장에 계셨다 그러면 시공하시면서 겪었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복합적으로, 다만 중요한 건 여기 보시면 제가 쓰는 방식이 있어요. 참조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반응폭주는 서로 다른 물질이 폭발적으로 반응하는 현상으로 화학공장의 반응기에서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다. 당연하죠. 간략하게 정의를 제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개요는 이렇게 3개 정도 작다. 개요가 너무 쓸 게 없다. 그러면 2개 정도까지. 하나 쓰는 건 너무합니다. 왜냐하면 기본 바탕이 이거는 논술에 대한 기본 바탕으로서 기술사 시험에 응하는 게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써주는 게 맞고요. 그래서 중요하다. 첫 번째 쓸 때는 뭐 문제 나오면 다 중요하니까 문제를 냈겠죠. 여러분들이 여기다 기술을 하는데 이거는 중요하지도 않은데 왜 여기다 쓰라고 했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문제에 대해서 출제자의 의도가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중요하고, 일반적으로 발열 반응은 일정한 반응 속도를 나타내나 반응 폭주는 반응 물질의 제어, 촉매 제어, 반응 속도 제어, 온도 제어 등의 실패하여 화학 반응 속도가 반응열에 의해 급격하게 상승하여 폭발하는 그런 과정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반응 폭주는 주로 화학공장에서 뭐 화학, 분해, 중합, 치환, 부가 반응, 뭐 이런 화학 반응에서의 실패가 반응 폭주를 일으킨다 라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 딱 보시면 제가 앞으로도 개요 쪽을